1137번 보겠습니다. 두 다항함수 fx와 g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, 자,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두 개 정적분 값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지금 아래 끝 윗끝이 같잖아요. 그죠? 그럼 얘는 하나의 정적분으로 합쳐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integral 1에서부터 2까지 f'x gx 더하기 fx g'x의 전체 dx로 볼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근데 지금 여기 피적분 함수. 자, 얘는요, 어떤 두 개의 곱함수의 미분으로 볼 줄 알아야겠죠? 얘는 integral 1에서부터 2까지, 자, 어떤 함수? Fx랑 gx의 곱함수. 자, 얘를 미분한 함수 잖아요. 그럼 얘는 결국은 fx 곱하기 gx 하고 플러스 적분상수 c 이렇게 붙겠죠. 자, 근데 정적분이니까 뭐 얘는 필요 없고요. 결국 fx, gx 곱한 거를 아래 끝 1에서 윗끝 2까지 이렇게 계산해 주면 되는 거죠. 자, 그럼 얘는 뭐예요? f2 곱하기 g2에서 f1 곱하기 g1을 빼라는 거니까, 자, f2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죠. f가 2일 때 8 지나니까 얘는 8이고요. 그다음 g가 x좌표가 2일 때 4니까 8 곱하기 4에서, 자, f1 여기서 4라고 준 거죠. 그다음 g1 여기 나에서 1이라고 준 거죠. 32에서 4를 빼라는 거죠. 정답은 28이 되겠네요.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